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주식시장이 계속적으로 하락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식이 언제 올라갈 수 있고 어떤 종목들을 골라야지 짧게라도 수익이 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쉽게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흐름부터 볼게요. 2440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장에 2300까지, 2396포인트까지 떨어졌다가 올라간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제가 이제 뭐 2400포인트에서 1차 타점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진입자리 잡아보시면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그 다음 넘어가는 거는 미국 증시나 다른 흐름들에 맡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2400포인트 찍고 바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종가가 매우 좋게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면 뭐 2500포인트까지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고, 조금 더 많이 나온다 하면 한 21선, 요런 5일선이나 지금 5일선까지 노릴 건지 아니면 21선, 11선까지 노릴 건지 그런 것들은 이제 어디까지나 미국 증시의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자리는 뭐 2300포인트, 2200포인트까지 이렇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요. 뭐 좀 더 내려온다 하면 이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단기적으로 이 앞쪽 박스권에서 지지가 나와줘야지, 이 박스권에서 지지가 나와줘야지 가장 좋은 패턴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데, 여기가 깨져버리고 코로나 이전에 그런 주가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는 흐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인 흐름에서 이 하단부에서 올라가서 전체적인 흐름에서 절반 정도 가격대가 이 가격대이기 때문에 2400에서 2200, 200포인트 사이가 충분히 반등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를 항상 보고 있는데요. 이걸 잘 보시면은 전 세계 흐름이 이제 미국 나스닥 선물 흐름과 맞춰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추세 자체가 하방을 만들어주고 있고, 다시 한번 강력하게 여기 한 내려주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밑에서 이제 1100포인트 부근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선물 지수 자체가요. 여기서 이제 뭐 올라갈 수는 있지만 12,000포인트 부근이나 이런 자리에서 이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2400포인트에서 반등이 나왔듯이 여기서 살짝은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저항을 맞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위쪽에서. 그래서 이쪽 자리가 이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앞쪽 위에서 뚫렸던 자리가 저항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보시더라도 여기 11,500포인트만 해도 저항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뚫어버리는 강력한 움직임이 나와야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지금 아직까지 전체적인 추세가 큰 흐름에서는 하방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방도 엄청 강력한 하방으로 다시 한번 돌렸죠. 여기서 이 하방 박스권이 아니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크게 하방으로 보여주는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리려면 여기서 좀 횡보를 하든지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런 흐름이 나와야지 좀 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할 듯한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고요.
한 번 더 떨어진다 하면 9600, 700포인트 여기까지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눌러주고 올려주고 눌러주고 올렸다가 눌러주는 그런 패턴이 나오고, 여기를 한번 밑으로 쭉 빠질 수도 있지만 지금 보시면 여기서 올라간 하반 흐름에서 고점 찍은 흐름에서 거의 중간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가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보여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면 거기 맞춰서 우리나라 지수도 따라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본인만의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현대에버다임입니다. 현대에버다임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테마로 묶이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뭐 첫 번째 타점은 2020년도 11월 달에 앤트박 관심 종목으로 영상 둘러보시면 설명을 해드렸고요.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올라오는 흐름, 최근에 이제 그 작년도 중반기부터 7월부터 하락장이 시작이 되면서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고, 거기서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21선 올라타거나 이렇게 이평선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 나오는 것들 잘 지켜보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런 타점이나 이런 기준봉 뜨면서 거래량 들어온 것들이 결국엔 지지받으면 올라갈 수 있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올라가면서 이렇게 시세를 보여줬고요. 금요일장에 뭐 지수 하락과 상관없이 지수 반등 흐름과 같이 맞춰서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21선 올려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와 이런 그 러시아 간의 전쟁이 아직까지 끝날 기미나 보여지지 않지만은 거기에 이제 참여를 해서 수익을 많은 그런 수주를 공사를 수주하고 이렇게 되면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테마로 묶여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뭐 잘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한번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또 눌러주고 다시 한번 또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래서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는 보시면은 이 14,000원 뚫어버리면서 갈 수도 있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 테마로 묶인 종목들이나 현대 에버다임처럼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는 이런 종목들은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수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뭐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것들은 최근에 강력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보여주는 것들이 뭐 지수 하락과 상관없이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최근 흐름에서는 짧게 짧게 수익을 내시는 게 좀 좋은 장세고요. 지수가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줬을 때는 좀 밑에서 하단부에 있는 것들 노리시면 좋지만, 지수가 상승을 하지 않고 떨어지는 장세에 있을 때는 거래량 들어오면서 지수와 반대로 움직이는 강력한 모습 보여주는 놈들을 노리셔야지 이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움직임 나왔던 게 블루베리NFT인데요. 요것도 이제 그 움직임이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타점은 11월 달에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 움직임이 한번 나왔는데 눌러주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으로 갈 줄 알았는데 NFT 테마 관련으로 이거는 또 이제 원숭이 두창 관련 테마로 묶였죠. 그래서 이제 원숭이 두창 요 병에 관련된 또 테마로 묶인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뭐 여러 가지 테마로 묶여 있는 것들은 결국에는 뭐 세력주고 세력들이 어떻게든지 위로 올려 보내려고 하는 그런 이슈를 만들어서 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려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올려놓고 눌러주고 다시 한번 기준봉 띄우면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이쪽 타점에서 다시 한번 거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2,900원, 2,700원, 2,400원 이렇게 거래 움직임이 거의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지켜보시면 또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수가 안 좋을 때는 관련 주요 테마나 요즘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과 같이 겹쳐서 차트 흐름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종목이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도 지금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전선 관련 종목들이 좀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코로나 이후에 상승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크게 막 상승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요. 지금 위쪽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으면서 우상향 흐름 만들어주고 있고 지금 좋은 흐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쭉 하락을 했다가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 눌러주는 타점에서 진입하셨으면 이런 것들 앤트박에 항상 말씀드리는 타점, 여기 이렇게 기준봉 뜨면은 이 범위 내에서 한번 자기만의 1차, 2차 분할로 들어가셔가지고 손절가 뭐 5250원 정도, 5200 뭐 요 정도 5280원 정도 잡으셔가지고 이탈만 없으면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뭐 짧게 뭐 10%, 20%도 나올 수 있는 흐름도 있고, 결국에는 이런 흐름과 강력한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들이 이어지는 수익으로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좋은 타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항상 그리고 말씀드린 게 이평선이 이격도가 많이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겹쳐있는 이런 자리에서 진입자리를 잡으셔야 된다. 그래서 고점에서 이렇게 이평선 이격도 벌어지는 이런 흐름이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기준자리 잡으셔가지고 대응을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하락장이고 좀 추세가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데도 7020원 여기 안착을 해주면서 금요일 종가가 매우 좋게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일진전기가 충분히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뭐 전선 테마로 묶인 종목들이 뭐 대부분 차트는 좋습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 약간 지수가 빠지면서 자리를 좀 밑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다 지금 자리를 좋게 만들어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 종목이 세아메카닉스. 세아메카닉스가 이제 지금 올렸다가 눌러주는 흐름이죠. 요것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지수 하락 상관없이 강력한 거래량 뜨고 나서 이렇게 올리면서 눌러주고 계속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최근 영상에 보시면은 신규로 상장한 종목들, 2022년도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나 2021년도 하반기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잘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세아메카닉스도 그 중에 하나로 이렇게 강력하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지금 올려놓고 기준봉 띄우면서 다시 한번 여기 시가, 상장 시가를 뚫어버리면서 올려놓고 눌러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뭐 단기적인 흐름에서 충분히 만원대 여기 지금 한번 찍었는데 여기 N자형으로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요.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 하면 뚫어버리는 흐름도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앞쪽에 매물대 물린 개미들이나 이런 물량들을 다 받아버리고 쭉 뺐다가 갈지 아니면 여기서 지지 받으면서 그대로 갈지 흐름이 나올 수 있어 보이는 흐름이지만, 거래량 터지고 눌러주는 타점, 요런 기준 가격대 흐름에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뭐 21선 이탈이 없으면 괜찮은 흐름으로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요. 세아메카닉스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흐름이 나오는 것들, 요즘에 뭐 2022년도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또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노을, 공구우먼 이런 것들 계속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 항상 이렇게 주요 타점들 좋게 보여주고 이런 가격대 거래량 터진 흐름에서 기준봉 띄우고 이평선들 다시 한번 정배열로 만들어주면서 흐름 보여주는 것들이 한 번쯤 슈팅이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수 흐름과 상관없이 좋은 차트 만들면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들이 최근에는 보시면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좀 그렇게 움직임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고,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현대에버다임이나 블루베리 NFT처럼 테마로 묶인 종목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테마, 원숭이 두창병 관련 테마, 이런 것들이 최근 이슈되는 테마로 묶인 종목들이 좋은 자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나시려면 이런 종목들을 단기적으로 매매해서 기준에 맞게 수익 챙겨가는 그런 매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칙과 기준 잘 지키시면서 본인 매매에 대한 기준들 잘 잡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